네, 반갑습니다. 재영솔루텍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재영솔루텍 아, 우리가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일단은 먼저 축하드린다고 먼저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 구간에서도 재영솔루텍 아직까지도 갈 자리들이 많다, 오일선 올라탔다라는 건 분명히 주가에 대한 상승세를 아, 가지고 올 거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렸죠. 자, 그러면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이게 도대체 얼마까지 가져가야 돼? 이 목표가 부분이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저는 지금 터질 재료들이 너무나도 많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과 더불어서 우리가 또 어떤 수주들과 어떤 엠오유 계약 체결이 이어질지 상세하게 또 브리핑 드리는 시간 가져볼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 또 영상을요 혼자만 보고 넘어가시면 안 돼요. 반드시 이 좋아요 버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다른 개인 주주님들도 꼭 영상을 아, 체크하고 넘어가실 수 있게끔만 아, 만들어 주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조금만 영상 길도, 길게 찍을 거거든요. 할 얘기가 많아서 아, 그래도 집중해 주세요. 아, 좀 부탁드릴게요. 자, 잘 봐요. 지금 일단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뭐였어요? 스마트 카메라 부품에 대한 성장에 항상 가지고 가는 애들이었어요. 지금 에이에프 액추에이터와 오아이에스에 대한 액추에이터, 그리고 카메라 구동 부품만 상-, 생산을 하는 이 스마트폰에 대한 아, 섹터를 가진 애들이었는데 지금 어디 섹터로 넘어왔어요? 물론 하이브리드 섹터로 넘어오면서 얘네들이 가장 커진 게 뭡니까? 로봇 시장에 뛰어들었다는 거야. 왜요? 지금 전기차에서도 적용이 될 거고요. 휴머노이드 로봇에도 같이 이 부품들 적용이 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재영솔루텍이 지금 가다 끝날까? 아니겠죠. 섹터 자체가 변경이 되게 되면서 굉장히 큰 성장세가 어때요? 기대감 속에 남아있다라는 거야. 자, 주가가 움직이는 이유가 뭡니까? 기대감 속에서 움직이죠. 그러면 지금 이 하이브리드 캐퍼 오아이에스 부분과 이 캐파에 대한 부분, 그리고 테마성이 어때요? 다시 한번 살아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주가가 여기서 절대로 주저앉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잘 봐요. 제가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우리 주주님들과 아래 구간에서부터 대응을 좀 도와드렸는데, 제가 요때도 뭐라 얘기했냐면 엘리어트 이 파동 그리고 삼 파동 이후에 바로 더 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세력들이 급하게 매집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야. 자, 지금 거래량에 대한 변화를 보시는 것보다 제가 일단 먼저 차트의 흐름을 좀 보여드릴게요. 잘 봐요. 제가 요 아래 구간에서부터 매매를 도와드렸단 말이야. 근데 지금 주가 올라왔을 때도 이때 털릴 때 어떻게 했어요? 한 십 퍼센트 내려왔을 때도 제가 여기서 오히려 매수를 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왜요? 지금 엘리어트 삼 파동 이후에 박스권을 만들면서 가는 그림이 아니라 바로 올라타는 그림이야. 왜냐면 지금 내려올 때 매도하는 거래량이 없었어요. 제가 지금 전체적으로 브리핑 드린 이유가 여러분들이 흘러갔던 과거 내용을 아셔야만 지금 흐름에서 더 갈 수 있는지가 결정되는 거야. 자, 그렇기 때문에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이번 시간 꼭 끝까지 아, 집중하세요. 자, 그러면 지금 구간 잘 봐요. 자, 여기서도 어때요? 박스를 만들면서 날렸죠. 자, 그럼 지금 구간 봐봐. 지금부터 갈 때는 얘네들이 뭐 박스를 만드는 흐름이야? 아니에요. 파동들로 움직인다고. 이런 식으로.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오천 원 구간이 넘어간 구간부터는 그러니까 완전한 소형주에서 벗어났다라는 거예요. 그 전에 지금 투경딱지 붙어 있는데 지금 정지 각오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정지 각오하고 정지 풀리면서 어떻게 해요? 열이 마실 때까지 올라갈 거야, 여러분들. 그럼 목표가 부분을 어떻게 가져가셔야 될까? 막연하게 가져가셔야 될까? 아니에요. 자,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면서 어떻게 해야 돼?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야. 이 부분들은 제가 또, 아, 다시 한번 이야기를 드릴 거니까, 어, 좀 집중을 해주세요. 자, 그럼 지금 구간 결국에 올라왔습니다. 파동들로. 자, 그러면 지금 또 뭐 하고 있어요? 브이아이 라인 소화하고 있죠. 왜 소화하고 있을까? 그렇죠. 다음 주 장 날리겠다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거래량에 대한 변화를 아, 좀 보셨을 때 지금 육 퍼센트에 대한 비중이 외인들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러면 외인들도 이 재영솔루텍 어떻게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야? 굉장히 긍정적인 방향성으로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대차거래 잔고가 이백사십만 주나 올라와 있기 때문에 수치상에서도 어때요? 굉장히 좀 높죠. 자, 그리고 신용잔고 물량 볼게요. 자, 신용매매 물량 잔고 보면은 없네요. 있, 있는 게 더 좋은데 좀 없네요. 자, 그러면 이게 무슨 소리냐면 지금 잘 봐요. 여러분들이 맨날 엠티에스로만 보시니까 지금 요렇게밖에 안 보실 거예요. 그래서 아, 주가 너무 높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지금 어때요? 큰 그림으로 보신다고 했을 때 재영솔루텍은 매집 자리를 뛰어넘었단 말이야. 제가 여기 올라올 때도 매수하라고 했죠. 매집 자리 뛰어넘는 거는 직각으로 세우면서 날린다라는 거니까. 그리고 제가 말한 대로 어때요? 그대로 지금 큰 그림 가고 있잖아. 그러면 지금 구간은 조정의 구간을 주지 않아. 여러분들 이게 한번 뿜어져 올라왔다는 거는 그만큼 돈을 썼다는 거기 때문에 저는요 팔천 원 라인까지도 이제는 직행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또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들을 아, 제가 좀 보여드리면서 이야기를 아, 좀 나눠볼 건데요. 우리 주주님들이 이 피피티 파일을 보실 때만큼은요 반드시 아, 이 좋아요 버튼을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다른 개인 주주님들한테도 아, 야야야 매도하지 말고 이 내용들 한번 봐봐 라는 의미에서요 반드시 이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아, 부탁드릴게요. 자, 일 분기 때는 갤럭시 에스 이십육에 대한 공급이 나올 겁니다. 자, 그리고 오아이에스에 대한 초고도 물량에 대한 기대감으로 또 올라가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설비 투자에 대한 완료 소식이 전달된다라고 하면은 오아이에스의 부분에 대한 백삼십억 규모의 라인업이 완성이 될 거기 때문에 여기서 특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거야. 이거 아직 뉴스로 안 나왔죠. 삼월쯤에 나올 겁니다. 그래서 스-, 이 스프링형에 대한 에프피씨비뿐만 아니라 이 신규에 대한 특허를 출시하게 되면서 또다시 차세대 오아이에스 라인업을 가지고 올 거예요. 그리고 이 분기 때부터는 지금 A 시리즈에 대한 확대로 인해서 수율의 개선을 가지고 오면서 오피엠 부분을 십 퍼센트로 달성을 할 겁니다. 그럼 삼 분기 때부터는 잘 봐요. 지금 제가 여기 뭐라고 써놨어요? 로봇에 대한 신사업이라고 써놨죠. 여러분들 섹터 전환이 일어난다라는 거야. 그러면 고객사에 대한 다변화도 당연히 일어날 거고 에이에스피가 올라가면서 로봇에 대한 액추에이터 부분이 어때? 굉장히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매출액 부분도 굉장히 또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이때는 패시브 자금이 같이 들어올 거기 때문에 업황 자체가 어때? 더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지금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요, 이십육 년도를 기점으로 어때요? 완벽한 변화를 자리 잡았습니다. 그럼 저는 지금 올라온 것도 사실 어, 지금 올라온 것도 아직 덜 갔다고 보고 있어요. 상승 추세 충분히 더 남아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우리 주주님들 이제는 이 종목을 들고 가실 이유는 명확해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근데 문제는 다음날 만약에 하락이 한 번만 나오더라도, 다음 주장에 하락이 한 번만 나오더라도 대부분 어때요? 다시 불안해지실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 주주님들은 지지와 저항, 거래량으로만 대응을 하시려다 보니까 기준 자체가 뭐예요? 그냥 차트의 한 조각일 뿐이라 이 변수 한 번에도 멘탈이 크게 흔들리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 저는 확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확신이라는 것은 차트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주가를 움직이는 일정, 즉 공개 자료를 기반으로 한 체크 포인트를 알고 계실 때 나오시는 거예요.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은 지금 당장 여러분들한테 뭘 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저장해둘 기준을 만드는 단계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신 이 레포트 파일과 제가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표를요, 저장용으로 하나씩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자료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요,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요, 간단하게 재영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놔 주세요. 그럼 제가 주말 중에 여러분들 읽어보실 수 있게 아, 또 바로 전송을 드릴 거고요. 자, 추가적으로 더 중요한 거는 우리 주주님들 또다시 혼자서 대응하시다가 실수하시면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아, 텔레방 꼭 들어오셔야 됩니다. 자, 영상을 끄시면 저랑 또 헤어지게 되시단 말이야. 그러면 주가가 올라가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내려온다 했을 때 아, 지금 매도할까? 이런 생각을 또 하실 거란 말이야. 절대로 우왕좌왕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제 개인 번호로요, 문자로 간단하게 입장이라고만 보내셔서 꼭 텔레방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우리 주주님들한테 또 매일매일 아, 수익 창출이 가능한 이 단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도 항상 불안한 이유가 뭐예요? 명확한 목표가가 없기 때문에, 혹은 어디서 사야 되는지 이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항상 단타를 치실 때도 불안한 마음으로 아, 대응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 키포인트를 준비했어요. 우리가 확실히 살 수 있는 이 매수가, 제가 이 화살표, 급등 초입 화살표라고 항상 이야기 드리는 거 있죠. 자, 요거를 꼭 여러분들 차트에도 어, 설치를 받으셔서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설치 방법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뭡니까? 목표가를 제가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려요. 몇 시에 해드리냐? 제가 여덟 시 사십 분에 여러분들 문자로 넣어드려요. 아, 여덟 시 사십 분에 문자로 넣어드리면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차트 들어오셔서 삼 분봉으로 바꿔주신 이후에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를 기준으로 드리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링크 솔루션, 아, 보이죠? 제가 링크 솔루션 요렇게 검색을 해서 여러분들 차트에 이 화살표가 떴냐 뜨지 않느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화살표가 떠 있으면은 그대로 매수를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문자를 여덟 시 사십 분에 넣어드린다고 했는데 어떤 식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냐면, 잘 봐요 여러분들.
자, 요런 식으로 넣어드린단 말이야. 여러분들 보이죠? 지금 정말로 많은 분들이 아, 또 함께하고 계세요. 이제 벌써 이천오백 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 이거는 좀 개인정보라 가렸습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문자를 여덟 시 사십 분에 넣어드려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종목명과 함께 매수가와 매도가를 정확히 체크해 드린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에도 고민이신 게 그거야. 요거에 대해서 이 화살표만 갖고는 또 우리가 어때요? 살 수가 없어. 검색기에 초입 검색기 나왔다라고 해서 바로 사지 못하듯이 그런 이유가 있어. 왜요? 나는 이 종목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처음 봤기 때문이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모멘텀 부분들까지 정확하게 다 어떻게 해드리고 있어요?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왜 올라가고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들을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장 출발하기 전에 이 문자를 받고 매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수익권 두 명이 챙겨 가실 수가 있겠죠. 매일매일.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더 이상 혼자서 고민하시다가 또다시 실수하지 마시고요. 나는 이 장전 문자를 좀 참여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문자로 간단하게 장전이라고만 넣어주시면 되고, 자, 추가적으로 화살표랑 급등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텔레방 안에 설치 받으실 수 있게 넣어놨어요. 지금 급등 초입 검색기와 함께 이 화살표 보이죠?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제가 몇 개만 더 보여드릴게요. 잘 봐. 지금 검색기 아무거나 뜨는 거 누를게요, 여러분들. 자, 오텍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급등 초입 지점에 알려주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가 아무거나 누르는 겁니다. 자, 뉴인텍도 어때요? 지금 올라갔을 때 알려줍니까? 아니죠. 급등 초입 직전에 알려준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 화살표랑 장전만큼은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거는 다 당연히 무료니까 여러분들이 아, 요것만큼은 꼭 참여하셔가지고 함께 좀 매일매일 수익권 얻어 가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지금 또 이 종목 놓치시면 아, 또 후회하십니다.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와 함께 이차전지에 대한 value chain을 같이 가져가고 있는 이 히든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 좀 공개를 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 개인은 또 팔고 있고요. 외인과 기관은 어때요? 또 쌍끌 매수를 이어가고 있어요. 자, 지금 그러면 공매잔고 물량이 굉장히 중요한데 공매잔고 물량 어때요? 지금 내려와 있습니다. 그럼 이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해서 들어오면서 이 종목에 대해서 지금 아래 구간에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물량을 매집해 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종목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박스권 상단부에 와 있어요. 아래 구간에 대해서 상단부에 와 있고, 제가 이건 예시로 가져왔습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가 항상 보셔야 되는 거는 이 공매율 부분을 반드시 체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왔는지 들어오지 않았는지 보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다음 구간에서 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오 년 이상 매집을 진행을 했고요. 유통 비율이 삼십 퍼센트, 품절주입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도 전에 솔직히 말하면 엄청난 상승세를 가지고 올 수 있다라고 좀 예측을 하고 있어요. 지금 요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이 앞전에 있었던 박스권 구간에서도 어떻게 했습니까? 물량 소화를 끝냈죠. 지금 여기도 어때요? 마찬가지란 말이야. 그러면 지금 이들이 대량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출발 준비를 앞서 나가고 있어요. 지금 얘네들의 섹터를 조금만 얘기해드리면 에이아이, on-device 관련주랑요. 그리고 이 차 전지에 대해서 같이 엮여 있단 말이야. 그럼 이십육 년도도요. 또 어때? 굉장히 크게 갈 종목이에요. 근데 가격 라인은 어때요? 굉장히 낮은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백만 원만 넣어놓으셔도 어때요? 굉장히 또 큰 수익권을 만들 수 있는 종목이죠. 그러면 우리가 왜 지금 이 종목을 들고 가셔야 되냐? 지금 극심한 저평가 구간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강력한 모멘텀으로 신규 대형주에 대한 수주가 임박해 있어요. 또다시 대형 고객사들과 계약을 맺은다라고 하면은 이 이야기들이 뉴스로 나왔을 때는 이미 늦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신사업에 대한 매출이 또 확정되게 된다라고 하면 폭발적인 성장을 또 가지고 올 수 있는 아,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전 그래요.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온다라고 생각을 해요. 망설이는 순간 기회는 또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영상을 만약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고 하시면요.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 간단하게 히든이라고만 보내주세요. 제가 이거를 왜 공개를 못 드리냐면 제가 만약에 영상에서 그냥 이 종목을 막 뿌려버리잖아? 그러면 개인들의 추가 매수세로 인해서 종목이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반드시 제 개인 번호로요. 히든이라고만 문자 간략하게 남기셔서 꼭 이 종목만큼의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